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저희의 걸어가는 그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사 또 오늘까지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밝은, 그 참으로 눈부신, 그 영광되고 좀 소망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은혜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사오니 저희가 어찌 그곳을 향하여 걸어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곁눈질을 하며 때로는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는 이 연약하고 죄악된 자들을 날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사오니 주님, 이 하루도 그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하루를 어찌 살아가야 할런지를 또한 알게 하여 주사 다시 한번 벌떡 일어서서 주님의 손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에서부터 5절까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에서부터 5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네, 한 2달 반 정도 만에 다시 이제 새벽예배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동안 데살로니가 전서를 쭉 이제 보아왔었죠. 3장 초반까지 보다가 이제 2달 만에 이제 다시 보게 되는데, 또 바로 이어서 이제 말씀을 전하면은 갑자기 왜 이 말씀이 나오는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하고 아마 다음번 정도까지 될 것 같습니다. 좀 지금까지 말씀을 좀 간단하게 돌아보려고 합니다.
1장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교회를 이제 기억하고 또 생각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내가 감사를 하게 되었다, 또 지금도 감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대로 그들이 보이고 있는 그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계속해서 기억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생각할 때는 아, 그들이 항상 이러고 있지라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한 것입니다. 왜 이 세 가지인가? 이 세 가지는 오직 성도들만이 가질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누구나 말로야 믿음과 사랑과 또 소망을 이야기할 수는 있지요. 나는 그러한 것이 있다라고. 나는 진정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나는 진실로 사랑을 하며 나는 진실로 소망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그냥 내가 말로 한다고, 내가 그런 것이 있다라고 말로 한다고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으로 그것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들이겠죠. 그것들은 스스로를 증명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믿음과 사랑과 소망, 그것이 정말로 이 나의 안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것들은 정말로 내가 정말로 이 사람 안에 있다라는 것을 이제 드러내어 외친다는 것이지요. 무엇으로 말입니까? 역사하는 것. 그러니까 그 진실로 있는 믿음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또 수고하는 것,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애씀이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위한, 또 누군가를 위한 수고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는 것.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질 그 영원한 천국을 확신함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소망하기 때문에, 다만 그것 때문에 이 땅에서 주어지는 여러 가지 환난들을 견디는 이제 그러한 것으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역사나 수고나 인내가 말하자면 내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자기를 드러내어 외치는, 자기를 말하자면 일종의 주장하는 거죠. 내가 정말로 이 사람 안에 있다라는 그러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모든 성도 누구에게서나 또 그리고 언제 어느 때에나 항상 이런 식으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자기를 드러내어 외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그의 믿음의 그 상태에 따라서 마치 숨죽이며 조용히 있는 것처럼 그것들은 그 사람 안에 가만히 잠잠히 활동하지 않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꼭 무언가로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가 성도가 아니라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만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들이 스스로를 증명하지 않다면 최소한 그가 성도라는 확신은 가질 수가 없을 것입니다. 무엇을 보아서 그의 성도됨을 알겠습니까? 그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수고가 잠잠한데요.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말입니다. 만일 그랬다라고 한다면, 만일 이들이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들을 사랑하였던 바울은 늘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고민하며 걱정하며 또 근심하였을 것입니다. 물론 성도일 수 있죠. 그러나 드러나지 않으니 어쩌면 성도가 아닐지도 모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마음 편하게, 정말 그들이 성도니까, 그들의 구원이 확신하니까 너무나도 다행이고 너무나도 잘 됐다라고 그렇게 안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언제나 근심하는 가운데에서 부디 저들에게 믿음이 있기를, 부디 저들 안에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있기를, 다만 지금은 드러나지 않은 것뿐이기를, 이런 식으로 고심하며 간절히 또 기도하며 제발이라고 생각을 하겠지요. 그게 아마도 목회자의 또 참된 성도들의 다른 사람들을 향한 어떤 그 사랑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들에게서는 그러한 것들이 드러났다는 것이지요. 이들 안에서 우리가 분명히 있다라고, 이 사람 안에 우리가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외쳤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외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분명한 거죠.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택함을 받은 진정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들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왔을 것이고, 또 이들로 인해 늘 위로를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무엇이 목회자에게 있어서나 아니면 정말로 성도를 사랑하는 다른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쁨이고 위로이겠습니까? 무엇이 그 사람을 바라보는 즐거움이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라 그의 믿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가 성도임을, 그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그가 정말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나와 함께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걸어가는 이미 하늘의 시민된 자들이라는 것, 자라는 것, 그것을 확인하는 것보다 더 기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은 때로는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라도, 특별히 이 바울과 같은 목회자에게 있어서는 그 수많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이 진실로 기쁨이 되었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이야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을 하겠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믿음과 소망, 인내가 있으면은 확실한 건가? 무언가 다른 증거들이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말입니다. 과연 그것만 있으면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가? 바울은 분명하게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그것이 있으면 확실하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잘 들었다라고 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내용 하나하나 잘 이해하고 또 기억하였다고 해서 또 예수님의 행적에 조금은 심정적으로 감정적으로 공감하거나 감동하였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에게 믿음을 주는 것도 아니고 사랑을 갖게 하는 것도 아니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만일 그러한 것이었다면은 머리가 뛰어나고 이해력이 좋거나 상상력이 풍부하고 감수성이 풍부하며 공감을 잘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가졌겠지요. 그러나 이것은 그런 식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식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말씀하기를 이것은 오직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직 성령님의 역사함으로만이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가져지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안에 오셔서 그로 하여금 말씀을 믿게 하신 사람만이 그 말씀을 진리로, 진정 기쁜 소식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며, 그로 인해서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물론 아직은 온전하지는 않을지라도 내 안에 갖게 되는 것이며, 또 그 앞에 영원한 영광된 미래가 있음을 확신하고 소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눈으로 보이는 저 앞에 밝은 문을 향해 걸어가는 것 같이 눈으로 보이지 않은 그것을 분명하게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과 전혀 다른 길입니다. 이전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 내 손으로 쥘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걸어갔던 것이 우리의 인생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기꺼이 버려두고서 다른 길로, 심지어는 그 앞에 우리의 육신의 그 무엇으로 볼 수 없고 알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그곳을 향하여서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게 믿음과 사랑과 소망을 행해가는 이들의 삶이요, 이들이 걸어갔던 그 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람이 자기의 힘이나 능력이나 자기 어떤 이해력이나 지식이나 기억력이나 상상력이나 어떤 공감하는 능력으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겠습니까? 결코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걸어갈 수 없는 그 걸음을 이들은 내딛었으니 그것은 그들이 내딛은 것이 아니요 분명 그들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역사임이 확실한 것입니다. 환난이 그들을 덮쳤음에도 그들은 말씀을 받고 붙들었습니다. 분명히 그 말씀으로 인해서 찾아온 환난일 것임에도 그들은 말씀을 원망하거나 내가 왜 이 말씀을 받았는가 미워하거나 실망하거나 그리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였으며, 또 주님을 믿고 따르며 본받아 살아가는, 말하자면 사랑으로 수고하며 저 소망을 향해 힘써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환난 가운데 있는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주님을 본받은 자로 살아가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달리 말하면은 주님 때문에 맞아 당하지 않을 그러한 환난과 어려움을 그들이 지금 이 땅에서 끊임없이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본받으며 앞서가신 그 주님을 부지런히 따라갔습니다. 그게 성도라는 거죠. 그것이 성령님께서 그 안에 계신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고 성령님께서 그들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니 이렇게 믿음과 이렇게 사랑과 이렇게 소망이 그 삶을 통해 그들의 걸음걸음을 통해 드러나게 되니 이들의 믿음과 이들로부터 전해지는 그 복음이 사방에 전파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찌 이들이 바울의 위로와 기쁨과 또 감사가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들은 그러한 교회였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1장 전체를 다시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도 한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어떻습니까? 분명 우리가 성도일진데 우리가 성도임을 무엇이 증명하고 있습니까? 나의 안에 내가 정말로 여기고 있다고 여기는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도대체 내 안에서, 맞아, 나의 밖으로 어떻게 뭐라고 외치면서 어떻게 자기의 존재를 알리고 있습니까? 다시 말하면은 이제 우리의 하루의 삶은 과연 어떠한가 하는 것이지요. 기쁨으로 말씀을 받으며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본받아 살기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까? 다르게 말하면은 정말 우리 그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고 마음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마치 이 두 눈으로 분명하게 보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오직 그곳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서 정말 그곳을 향한 정말 소망으로 오직 그곳을 향하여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지요. 다르게 말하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무엇을 나의 행복으로 두고, 무엇을 나의 기쁨으로 두고, 무엇을 나의 즐거움으로 두고 우리는 그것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또 그것을 나아가는 그 하루하루의 삶을, 말하자면 그것을 얻기 위한 방법이라고 세상적으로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방법은 또 무엇입니까? 마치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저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식입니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서 자신의 피로 말미암아 다 이루어 주셨으니 나는 그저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저 그분이 먼저 가신 그 길을 그냥 뒤따라 가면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먼저 받은 그 은혜와 먼저 받은 그 한없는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이 그저 순종하고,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무언가를 했지 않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는 것뿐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걸어가야 하는 것이지요. 여기에 무슨 바랄 것이 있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걸어가고 있는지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주위 사람들이 분명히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눈에 뻔히 보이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믿음도 사랑도 소망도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라면, 알리는 것이라면, 그러한 알리는 그러한 삶은 성도들에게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속하지 않은 세상 사람들에게도 보여질 것인데, 결국 그들은 그 순간 이 세상은 우리를 적으로 인식하고 우리를 핍박하고 미워하고 때로는 그로 인해 환난이 닥칠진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없다고, 내가 말씀 때문에, 내가 주님 때문에 이러한 일을 당하게 되지만은, 내가 저들 밖에 나왔기 때문에 저들이 나를 미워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상관이 없다라고 굴하지 않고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기쁨으로요, 즐거움으로요, 행복으로요. 왜냐하면 내가 진실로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나의 믿음이 확신하게 만드니까요. 나의 소망이 분명하게 그것을 알게 하여 주니까요. 그래서 그런 나를 통해서 새삼 나의 믿음이 알려지고 우리가 믿고 있는 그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왜 저는 저런 눈에 보이지도 않는 길을 걸어가는가, 또 그 길을 걸어가면서 어떻게 기뻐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환난을 당해도 굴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이 웃으며 찬양하며 저 길을 걸어갈 수 있는가. 최소한도 믿지 않는 자들이 보기에도 무언가 저 사람 안에 정말 놀라운 저런 기쁨을 주는 어떠한 소식이 있는 것이 분명하겠구나라는, 그게 결국 복음이 전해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말로도 전하겠지만요. 그러한 삶이 바로 성도가 나아가야 할 길임을 새삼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잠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고 과연 이 하루 내가 어떠한 사람으로, 어떠한 성도로, 그러니까 성도라면 어떠하게 걸어가야 할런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알게 되기를 바라며, 거듭거듭 우리는 한 주의 삶을 돌아볼 때마다 늘 느끼는 것은, 물론 저만 그럴 수 있겠지만요, 너무나도 연약하다는 거죠. 분명히 이것이 성도의 삶이고 성도가 나아가는 길이고, 이렇게 말로 설교하는 저도 이것이 진실로 행복하고 기쁘기 때문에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은, 그러나 그 실제의 삶을 돌아볼 때에 과연 그러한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함을 스스로 느끼고, 그렇다면 이것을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할 때마다 여전히 자신감이 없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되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 우리가 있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것이지요. 의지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제가 이 길을 가기를 원하오나 아시다시피 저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제 힘으로 나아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는 벌떡 일어나서 주님을 붙들게 하여 달라고 어찌 보면 자신감 있게 기도하였지만은 또 돌아보면은 그러고자 하는 원함은 있을지언정 과연 내가 그럴 수 있겠는가 하는 또 마음이 들고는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제 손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주님께서 끌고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러한 기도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 성도 안에서 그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자기를 강력히 주장하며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람 밖으로 참으로 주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복음을 전하기 마련일진데 주님, 과연 우리는 어떠한지요? 눈앞에 보여주신 그 빛나는 영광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정말 걸어가야 하며 그 길을 정말 당당하게 오직 굳세게 때로는 주위에서 어떤 일이 들이닥칠지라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기쁘게 걸어가야 할진대 여전히 그 길을 걸어가기에 너무나도 연약하고 정말 그 길을 제대로 한 발조차도 내딛지 못하는 그러한 한 주간을 살아온 우리는 아닐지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성도라는 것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성도로서 이 하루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길을 걷게 하여 주시되 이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저희를 붙들어 놓지 말아 주시옵시고 넘어질 때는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의지와 무엇보다 그러한 기쁨과 행복을 저희 안에 넘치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러한 저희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놀라운 복음이 온 세상 가운데 저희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전파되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